오늘 할 게임은 어, 공략 불가 운빨 디펜스 어, 버전 일 점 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어, 도박 운빨 게임. 자, 불가능, 불가능한 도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난이도 이지, 이지 모드인데 한 번에 클리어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돼 있네요. 환영합니다. 나순이요. 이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영웅을 소환해 모든 적을 퇴치하면 됩니다. 영웅을 소환하기 위해 영, 영웅 소환을 위해 땅을 터치하세요. 자, 이제 히어로 버튼. 자, 다이아 일을 사용해 영웅을 소환했습니다. 자, 적을 소환해 테스트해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튜토리얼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또 영웅 소환. 자, 불마법사 두 명으로, 자, 불마법사 한 명을 터치하시고 클래스 업데이 업그레이드. 똑같은 영웅을 클래스, 똑같은 영웅을 클래스 업그레이드해서 더 강력한 영웅을 소환할 수 있어요. 오, 이거 지금 소환된 영웅 약간 dragoon처럼 생겼네요. Dragoon. 자, hero info. 클래스, 아, 클래스 rare. Weapon 레이저 데미지 백이십. 아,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여기 보시면 fire, ice, 뭐 elec 이렇게 되어 있네요. elec, 그다음 sword, sword, 레이저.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클릭한 다음에 영웅 소환. 아, 이게 그거네요. 자, 여기도 소환. Common. 이것도 common. 이것도 common이, 아니, 레이저가 뭐야, 이게 없네요. 일단 두 배로 할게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여기 보시면 퀘스트 있네요. 퀘스트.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죠? 업글. 이거 영웅 정보를 보시면 레어 이렇게 되네요. 레어. 무기는 검, 데미지는 백사십. 자, 영웅 소환. Common. Common. 뭐야? 아, 이거 제가 영웅을 판매한 것 같네요. 자, common. 여기다 common. 어, 야, 레전드. 야, 진짜. 이게 진짜 운이 좋은 게 레전드가 걸린 거예요. 레전드. 제일, 제, 제일 센, 뭐야, 뭐야, 몬스터. 이거 보면 레전드 확률이 물음표로 돼 있거든요. 자, common. 이것도 common. 이것도 common. 이것도 common. 일단 돈을, 아, 뭐야, 다이아몬드를 다 쓰는 게 좋겠죠? Common. 이렇게. 최대한 이 가운데 밀집되게 common. 아니요. 자, 이까지만 찍고 이제, 어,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클래스 업글, 이것도 업글. 이거는 이게, 이게 레어네요. 레어. 레어로 되어 있으니까 업글. 이것도 업글, 이것도 업글. 그 다음에 있는 게 이거, 이것도 업글, 이것도 업글. 이, 와, 이거는 멋있게 생겼는데 슈퍼 클래스 슈퍼 데미지 칠백오십. 자, 그 다음 이거는 만 칠천. 와, 확실히 레전드리네. 레전드리 만 칠천. 자, 이것도 있죠? 업글. 뭐야 이거? 이거 <coughs> 이것도 슈퍼네요. 클래스. 자, 뭐 레전드 한 마리 있는데 퀘스트 깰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초급 보스. 야, 광고 안 봐. 안 봐. 광고 안 봐. 아, 퀘스트도 이게 시간이 좀 있어야 이제 퀘스트가 다시 할 수 있나 봐요. 아닌가? 할 수 있네. 자, 중급 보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레전드가 있는데 일단 잡았고요. 자, 이제 데미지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골드 구매, 다이아몬드 소비해가지고 골드 구매할 수 있네요. 이게 영웅 정, 이게 데미지 무기가 불로 돼 있네요. 불. 그러면 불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할게요. 불. 자, 불 업글 완료. 아까 이게 만 칠천이었는데, 야, 지금 칠만 구천사백까지 데미지가 올랐어요. 이 정도면 다이아 수저 할 수 있을까? 뭐야 이게. 아, 이게 퀘스트도 있네. 퀘스트. 고급보스. 음, 고급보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진짜 너무 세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이게 두 개밖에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일단 영웅을 한번, 영웅 계속 소환해야겠죠? 자, 어, 안 봐. 안 봐. 광고 안 봐. 컴온. 자, 이렇게. 자, 이제 또 클래스 업글. 또 있는 게 이거 있네, 이거. 얘도 있나? 얘 없고, 없고, 얘도 없고. 자, 이, 제가 봤을 때 레전드를 계속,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레전드 만들기가 너무 쉬워요. 제가 봤을 때. 예. 레어. 아, 이게 있었는데? 있네요. 업글. 얘도 있죠? 똑같은 거. 업글. 이게 레전드인가? 뭐야? 아, 레전더리. 얘는 얼음이네요. 얼음. 모든 마법을 습득한 대마법사. 온몸이 얼음처럼 변했다. 자, 이러면 이제 얼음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얼음. 얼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뚫린 거야? 어이씨. 안녕하세요, 운영자예요. 최고 데미지 측정하기 위해 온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죽지 않고 그 데미지 측정 위해서, 데미지 측정하기 위해서 그 나온 거네요. 자, 데미지 한번 볼까요? Congratulation. Easy mode는 생각보다 할만하시, 할만하죠? 데미지 얼마야 이게? 이백이십이만. 어, 저 이렇게 해서 어, 공략 불가 운빨 디펜스 이지 모드를 클리어했어요. 어, 일단은 랭킹 한번 볼까요? 랭킹? 아, 유저 전적. 이렇게 유저 전적 볼 수 있네요. 이지 최고 웨이브 십팔 웨이브, 데미지도 있고 이백만, 대충 이백만, 평가 신. 아, 이 정도면 평가가 신 이렇게 돼 있네요. 잘한 건가 봐요. 자, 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디펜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어렵지도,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자, 여러분 또 시간 나실 때 한번 해보세요. 어, 자, 그럼 이만.